자, 이번 영상에서는 빌딩앤파이터 쌩무과금 3개월차 스펙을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인게임 후원등록 같은 경우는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후원등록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체크하신 다음에 꼬뇽 #0322 누르셔서 후원등록 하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현재도 실시간으로 쿠폰 드리고 있으니까 후원으로 꼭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쌩무과금의 3개월차 스펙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 보시면은 첫 구매 선물, 네, 이게 바로 쌩무과금이라는 증거입니다. 이제 패키지를 전혀 구매를 안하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나오죠. 그래서 현재 저의 계정 전투력을 보시면은 100만에 달성을 했습니다. 근데 아직 빌딩을 한 개 덜 먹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빌딩을 한 개 더 먹으면은 전투력이 더 올라가겠죠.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주캐릭으로 이몰레이터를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이몰레이터 장비를 보시면은 독장비 이런 식으로 끼고 있는데, 지금 에픽 장비로 빨리 맞춰줘야 하지만 에픽 장비 레시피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조무기밖에 에픽을 장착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레시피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독장비 바꿔주려고 하고요. 또 가판대로 상품을 구매하고 싶지만 생 무과금이기 때문에 다이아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장비 같은 경우는 직접 구해야 되는데 사실 장비 직접 구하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죠. 그래도 얻은 장비들 이런 식으로 팔아가지고 지금 18,000 다이아를 모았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주캐릭 에픽 장비보다 더 급하게 구하고 있는 게 있어요. 바로 아벨의 에픽 무기인데, 이제 아벨을 왜 키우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벨의 스트라이커 스킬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전투 중 아군 캐릭터의 무속성 요거를 이제 독속성으로 바꿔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장비를 장착하고 있는 이몰레이터 같은 경우는 아벨이 정말 필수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에밀리 스킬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350% 데미지의 독피해를 주고요. 적의 원소 저항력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에밀리도 이몰레이터 필수 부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은 이렇게 아벨을 키우고 있고요. 지금 아벨 보시면은 조각 320개만 더 모으면은 5등급을 달성할 수가 있죠. 자, 지금 인벤토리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부하 선택 상자 2개를 얻었고요. 또 부하 조각 선택 상자 150개를 얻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하 조각 선택 상자 1개만 더 얻으면은 이제 아벨 5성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160개 얻고 여기서 160개 얻으면은 320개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 명예상점으로 조각 구매하고 아벨 5성 찍고 이제 아벨 에픽 무기 장착을 해주면은 부하로 데리고 다닐 때 확실히 전투력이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5성 만들어준 다음에 또 각성도 해줘야 되죠.
일단 저의 각성 부하를 보시면은 현재 문글라이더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또 무과금 육성하기 때문에 각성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문글라이더 각성을 했고요. 이제 다음으로는 아까 말했다시피 아벨을 각성해줄 예정입니다. 그래서 현재 요새 전투력을 보시면은 41만 3694, 여기다가 또 4단계 드링크를 먹어준다. 그럼 약 50만을 찍어요. 하지만 제가 이제 아벨을 데리고 다닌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아벨을 넣어주면은 전투력 46만 정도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아벨 에픽 무기 장착해주고 아벨 5성 찍어주면은 아마 전투력이 55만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또 문글라이더 각성을 사실 오늘 했어요. 오늘 해가지고 46만을 찍었지, 각성하기 전에는 전투력이 약 42만, 43만 정도가 되었는데 이제 42만 전투력 기준으로 요새의 최고층은 35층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글라이더 각성 전 최고층이 35층이었는데 이제 아벨까지 5성 찍어주고 에픽 무기 장착해준다면은 아마 40층도 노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쨌든 요새 신기록은 35층이고요. 이제 부하들 전투력 보시면은 뭐 56,000, 3만대, 2만대 요런 식으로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과금분들도 유니크 5성을 많이 달성을 했을 거예요. 저도 지금 보시면은 웬만한 유니크들 거의 다 5성을 달성을 했거든요. 여기 밑에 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5성을 달성을 했죠. 그나마 이제 신규 유니크 부하들 있잖아요. 얘네들은 아직 4성인데 기존에 있던 유니크 부하들은 전부 다 5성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설 부하는 아직 클로브밖에 5성을 찍지 못했어요. 4성은 대부분 찍었지만 5성은 아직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전설도 차근차근 5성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계정 전투력이 더욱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빌딩에서 아직 랜드마크는 먹지 못했습니다. 이제 주캐리 랜드마크를 먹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한데 아직 제 전투력으로는 주캐리 랜드마크 먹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아벨 5성을 찍었을 때 아벨 랜드마크 먹어줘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요새 뽑기도 많이 모아놨습니다. 오늘 날짜가 1월 29일 월요일인데 또 월요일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요새 입장이 초기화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번 주 거 전부 다 돌아주고 이 마석을 사용해서 전부 다 뽑기를 해줄 예정입니다. 근데 좀 고민하는 게 있는데 지금 순도 높은 마석을 5,000개를 모았죠. 근데 순도 높은 마석 5,000개로는 이런 식으로 무기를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비무기류 선택상자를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사실 요거 구매하는 것보다 뽑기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를 구매했는데 나중에 뽑기로 에픽 무기 레시피가 나와요. 그러면은 너무 아깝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뽑기를 하고 에픽 무기가 정말 나중에 안 나왔을 때 그때는 구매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마석도 많이 모았기 때문에 요번 주까지 전부 다 완료하고 뽑기 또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쌩무과금의 3개월차 스펙을 얘기해 보았는데요. 이제 전사장비 반지 빼고는 이런 식으로 다 맞췄고요. 아까 말을 안 했는데 스킬북은 부활을 끼고 있습니다. 요거는 왜냐면 요새 고층에서 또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이 생각보다 활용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부활 스킬북 장착을 해줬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아벨 내일 5성을 찍을 수가 있고요. 하루빨리 에픽 무기 구한 다음에 스펙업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전투력을 또 많이 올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4개월차 스펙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후원 노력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노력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현재 쌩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